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쌤입니다. 오늘은 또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인 옥돔님께서 한 질문을 하나 하셨네요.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분수와 소수 크기 비교 좀 부탁드려요. 예를 들면 쭉쭉쭉 있습니다. 있고 큰 수부터 정렬하는 그런 문제들인데 풀이를 보아도 너무 어려웠어요. 라고 했길래 이거는 참 적당하네요. 네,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찍었고요. 영상 보시고 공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그래도 이 문제를 바로 풀어드리기보다는 개념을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 물론 개념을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 그 개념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념을 알고 난 다음에 물론 쉬울 거예요. 개념을 알게 되면, 그죠? 그래서 한 문제, 네 문제 정도 제가 준비해 보았어요. 네 문제 준비해 보았는데 한번 문제를 제가 지금 미리 먼저 보여드릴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문제 보여드릴게요. 네, 문제 보고 오셨죠? 물론 문제를 보고 해결 가능하신 분들은 더 이상 이 동영상을 안 보셔도 좋습니다. 저는 일단 개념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문제를 풀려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있죠. 뭘까요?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 있어야 되고요. 이게 첫 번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그 분수를 소수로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또는 소수를 분수로 바꿀 수도 있어야 돼요. 이런 작업들만 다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1, 2, 3, 4번 문제를 별 무리 없이 풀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여기에서 크기가 같은 분수, 이건 뭐예요? 일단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면서 배웠다면 아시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2분의 1이랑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만들었죠? 한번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아무거나 곱한다면, 그죠? 그러면 얘는 4분의 1 이렇게 되면서 2분의 1과 4분의 1은 같은 분수예요. 그렇죠? 또 같은 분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까요? 여기 한번 지워볼게요. 또 같은 분수 만들 수 있는데 어떻게 만들 수 있죠?
분모 분자에 3을 곱해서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값이 얼마 나오죠? 6분의 3이죠. 아, 근데 이거 실수했네요. 2죠. 네. 4분의 2네요. 그죠? 이렇게 같은 분수, 크기가 같은 분수들을 여러분들이 쭉쭉쭉 만들 수 있어야 돼요. 만약에 그럼 이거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분모가 10이에요. 분모가 10이면 분자는 얼마일까요? 분자는 5가 되겠죠. 왜 5죠? 왜 5였죠? 이것도 지우면서 이야기해드리죠. 왜 5입니까? 분모 분자에 똑같이 얼마를 곱한 거죠? 똑같이 5를 곱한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2분의 1, 4분의 2, 6분의 3, 10분의 5 이런 분수들은 다 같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일단 이게 첫 번째예요. 물론 크기가 같은 분수를 엄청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두 번째입니다. 분수를 보고 여러분들이 소수로 바꿔서 생각할 수도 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분수를 소수로 바꾸려면 특징이 뭐였죠? 일단 여러분들의 특징은 일단 초등학교 5학년에서는 특징이 뭐냐면 분모가 10, 100, 1000 이런 숫자들일 때 바꾸는 걸 배웠을 거예요. 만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숫자들일 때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2분의 1을 소수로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분모가 10인 걸로 좀 억지로 바꿨어요. 그래서 10분의 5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10분의 5는 얼마다? 0.5다 이렇게 배웠겠죠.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은 10분의 1이 얼마였다? 이건 우리가 0.1이다 라고 약속을 했으니까요. 이게 기준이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럼 하나 더 혹시나 모르니까 혹시 몰라서 하나 더 물어봅니다. 100분의 1은 얼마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100분의 1. 100분의 1은 0.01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마지막이네요. 세 번째. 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수도 있다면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이거 좀 지우고 이야기하죠. 자, 제가 그럼 이번에 소수를 뭐 0.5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거 소수가 0.5인데 분수로 바꾸면 얼마입니까? 0.5니까 10분의 5다 이렇게 보는 거겠죠? 아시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또 0.12 이건 뭡니까?
100분의 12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여기에서 약분을 더 해주셔도 좋습니다. 2, 5, 10, 2, 6, 12. 50분의 6이라고 써도 되고 또 한 번 더 하면 2로 되죠. 2, 2, 4, 2, 5, 10. 6은 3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할 수 있으면 이제 크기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분수와 소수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잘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문제를 풀 때 필요한 개념이에요. 아시겠죠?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니까 5분의 2 곱하기 0.5래요. 그죠? 5분의 2 곱하기 0.5인데 이거를 어떻게 푸냐? 이번에는 이제 문제 푸는 팁이에요. 문제 푸는 방법. 문제 푸는 방법인데 보세요. 5분의 2, 0.5, 어떤 게 더 크지? 생각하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생각하기 힘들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중요한 것, 이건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5학년이지만 6학년, 그리고 중학교 1학년, 2학년, 심지어 3학년까지 또 고등학교 1학년 항상, 항상 나와요. 항상. 문제 푸는 방법, 이런 문제 푸는 방법 무언가 기준이 있어야 돼요. 기준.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무슨 기준이냐면 이 친구는 분수고요. 이 친구는 소수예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 이제 여러분들이 둘 다 분수랑 소수지만 지금 나는 분수, 분수로 고쳐야지 또는 소수, 소수로 고쳐야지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기준을 정하자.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첫 번째는 분수, 분수로 고쳐서 풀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5분의 2예요. 5분의 2는 분수기 때문에 뭐 별로 비교할 게 없어요. 그럼 0.5는 뭡니까? 0.5. 0.5는 분수로 고치면 아까 말씀드렸죠? 0.5는 10분의 5가 될 거예요. 이해되죠? 자, 여기에서 쌤 바꿨는데도 더 헷갈리는데요. 맞아요. 더 헷갈릴 수도 있어요. 5분의 2, 10분의 5인데 이거 크기 비교 어떻게 해요? 누가 더 커요? 자, 5분의 2를 크기가 같은 분수로 10분의 5, 분모가 10분 10인 걸로 바꿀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분모 분자에 2를 곱하자 이거죠. 지금 분모가 5와 10인 걸 통분하는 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 통분.
그죠? 그래서 10분의 4가 됩니다. 그래서 10분의 5랑 10분의 4를 비교하면 당연히 10분의 5가 더 크겠죠. 이해되십니까? 일단 분수로 하는 것, 둘 다 분수로 바꿨습니다. 지금 이해되시죠? 그래서 10분의 5가 더 크다라는 걸 찾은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소수 소수로 하는 법도 해보죠. 지우고 이야기하죠. 자, 두 번째는 소수, 소수예요. 소수, 소수입니다. 자, 소수, 소수인데 5분의 2를 소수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이거를 소수로 바꾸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얘를 5분의 2는 분모 분자에 2를 곱하면 분모가 10인 이런 분수가 되니까 이거 10분의 4는 뭐다? 0.4다 라는 걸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서 0.4와 0.5를 비교하는 거죠. 둘 중에 누가 더 큽니까? 0.5가 더 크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방금 첫 번째 문제를 같이 풀었는데 분수 분수로 하던지, 어이구 왜 색깔이 안 바뀔까요? 분수 분수로 풀던지 또는 소수 소수로 풀던지 자기 마음이에요. 자기 마음인데 자기가 편한 거. 아, 난 이게 편하겠습니다. 또는 저는 소수가 더 편해요. 어떤 거 편한 걸로 쓰시면 되는 거죠. 근데 분수는 일단 통분도 좀 알아야 될 것 같네요. 통분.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도 보도록 하죠. 자, 두 번째 문제 보니까 0.6하고 40분의 20이래요. 0.6하고 40분의 20. 이 문제는 어떻게 풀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둘 다 한번 분수, 분수로 고쳐서 풀어보겠습니다. 물론 소수, 소수도 해보죠. 두 번째 문제까지는 알겠죠? 분수, 분수로 고치겠습니다. 0.6을 분수로 바꾸면 10분의 6이에요. 얘는 40분의 20이고요. 그쵸? 근데 크기 비교를 하려고 봤는데 또 달라요. 10분의 6, 40분의 20 누가 더 큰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뭘 한다? 통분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친구의 분모 분자에 4를 곱해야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값은 40분의 6, 4, 24가 되는 거죠. 그래서 40분의 24랑 40분의 20을 비교하는 거예요. 누가 더 크다? 40분의 24가 더 크더라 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서 분수 분수로 푸는 방법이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소수 소수로도 한번 풀어볼까요? 소수 소수는 0.6은 그대로인데 0.6은 그대로잖아요. 그죠? 0.6은 그대로인데 40분의 20, 40분의 20을 한번 소수로 바꿔보죠. 40분의 20. 이걸 소수로 바꾸려고 했는데 한번 4로 약분이 되는 것 같아요. 약분도 배우셨죠? 약분이 됩니다. 4로 하니까 40은 10이 되고요. 4, 5, 20 이렇게 돼요. 그럼 10분의 5는 이제 뭐가 됩니까? 10분의 5. 10분의 5는 0.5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0.5, 0.6 둘을 비교하면 되겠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0.6이 더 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선 또 뭐가 나왔습니까? 여기선 또 약분까지도, 약분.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운 걸 다 써먹는 거예요. 통분, 약분 이런 것도 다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문제 보시죠. 오잉. 자, 이 문제는 이 세 숫자 중에서 큰 수를 큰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근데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게 있긴 하네요. 어디? 대분수가 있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1.2라는 숫자도 있어요. 와우. 다양한 숫자들이 있네요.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세 개가 분수, 아, 세 개가 아니네. 두 개가 분수고 소수도 두 개네요. 그죠? 그러면 뭐, 아이고, 지우개. 여기 보시면 이제 두 개가 분수, 그죠? 두 개가 분수, 그리고 두 개가 소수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문제 출제자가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저라면 이거는 한번 분수로 다 바꾸어서 풀어보겠습니다. 분수로 바꾸어서 풀겠습니다. 자, 보세요. 일단 1.2는 1.2 이거를 분수로 바꾸면 얼마일까요? 분수로 바꾸면 10분의 12겠죠? 그쵸? 10분의 12예요. 그럼 이거는 또 대분수로 바꾸면 1과 10분의 2일 거예요. 그쵸? 그럼 이거는 또 약분이 되는 게 보이네요. 그죠? 여기 2하고 12, 2로 약분이 돼요. 그죠? 그래서 1과 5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 좀 써놓을게요. 이거는 1과 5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1과 2분의 1이 더 클까요? 1과 5분의 1이 더 클까요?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피자 2분의 1 조각이 더 큽니까? 피자 한 판이 있는데 둘로 나눈 것 중에 하나가 더 큽니까? 아니면 피자가 있는데 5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가 더 큽니까? 당연히 1과 2분의 1이 더 크겠죠? 더 많이 먹으려면 이걸 먹어야 돼요. 더 큰 거. 그죠? 그래서 1과 2분의 1이 더 크고 1과 5분의 1이 그 다음으로 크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제 이 두 개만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두 개만 비교. 근데 저는 분수로 바꿔서 푼다라고 했으니까 0.8을 한번 바꿔서 풀어볼게요. 0.8은 10분의 8이에요. 근데 이거를 뭐로 약분이 된다? 2로 약분이 되네요. 그죠? 2, 4, 8, 2, 5, 10. 그래서 5분의 4가 됩니다. 아이고, 5분의 4가 되니까 5분의 4랑 5분의 1 중에 당연히 누가 더 큽니까? 5분의 4가 더 크겠죠? 오케이. 그래서 5분의 4가 더 크고 5분의 1이 더 큰 거죠. 근데 답을 쓸 때는 이제 이렇게 써야겠죠. 1과 2분의 1이 가장 크고요. 근데 보통 에이, 뭐 순서는 상관없지. 1.2 이렇게 쓸 거고요. 그리고 0.8 쓰고요. 5분의 1 이렇게 쓰겠죠. 물론 보통 답지에는 이제 작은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 있을 거긴 합니다만 둘 다 같은 표현이죠. 이렇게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분수로 바꿔서 풀었습니다. 물론 소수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쓰면 돼요. 아시겠죠? 그럼 마지막 네 번째 문제는 한번 소수로 바꿔서 풀어보도록 하죠. 오잉? 이게 뭐지? 이게 뭘까요? 왜 갑자기 이렇게 돼 있지? 이걸 지우고 4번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이거 근데 우리 학생분이 낸 그 댓글에 나와 있던 거를 제가 쓴 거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이런 문제를 문제집에서 보고 그런 건지 아니면은 본인이 그냥 막 타자를 친 건지는 모르겠네요. 제가 그런 생각을 왜 하냐면요. 보통 대분수를 나타내려면 1과 3분의 4랑 3과 4분의 5, 보통 문제집은 이제 대분수를 이렇게 쓰진 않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문제에서 궁금하다라고 댓글을 썼기 때문에 한번 이 문제 그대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수학은 가능하니까요.
자, 이거는 소수로 풀까 분수로 풀까 고민을 살짝 했는데 사실 고민할 게 아니네요. 왜냐면 자, 1과 3분의 4예요. 이거는 사실 대분수로 조금 덜 됐죠. 덜 됐어요. 1과 3분의 4는 대분수로 바꾸면 얼마입니까? 3분의 4니까 4가 3을 넘었어요. 초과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 1이 나갈 수 있죠. 그래서 얘는 2와 3분의 1이라고 고쳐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마지막 4번. 이 친구는 어떻게 풀까요? 얘도 뭔가 좀 이상하죠? 대분수인데 3과 4분의 5예요. 3과 4분의 5. 그런데 4분의 5인데 이거 5도 초과를 했단 말이에요. 초과. 그죠? 그래서 얘도 바꾸면 4와 4분의 1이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비교해야 되는 숫자는 3.36과 2와 3분의 1과 1.7과 4와 4분의 1이에요. 그런데 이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거는 뭐 분수로 소수로 바꿀 필요도 없네요 했던 이유가 뭐다? 여기 보면 자연수 부분, 이 친구는 1이고요. 얘는 2고요. 얘는 3이고요. 얘는 4예요. 이미 결정이 난 거예요. 그죠? 2와 3분의 1은 어쨌든 2. 얼마 얼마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계산을 귀찮으니까 안 한 거고요. 4와 4분의 1도 당연히 얘는 4. 얼마 얼마가 될 거다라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 이 4개의 숫자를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누가 가장 큽니까? 4와 4분의 1이 가장 크고요. 1등. 그리고 3.36이 그 다음으로 크겠죠? 2등. 그 다음 큰 수 2와 3분의 1, 3등. 그리고 1.7, 4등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이 문제는 제 예상에는 그냥 옥돔님이 아무거나 좀 타자를 친 게 아닐까. 혹은 이럴 수도 있겠다. 1과 4분의 3을 치고 싶었는데 타자를 잘못 쳤거나, 그죠? 혹은 3과 5분의 4를 치고 싶었는데 타자를 잘못 쳤을 수도 있겠네요. 아마 1과 이렇게 써야만이 요거거든요. 타자를 쓸 때. 근데 1과 아마 4 이렇게 해놔가지고 저는 이게 문제인 줄 알았습니다. 어쨌든 상황이 어찌됐든 간에 이제 옥둠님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렵더라도 한번 스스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복습을 할까요? 네, 복습을 하죠. 여기에서 보니까 이제 그 크기가 같은 분수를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죠? 크기가 같은 분수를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해보니 문제를 풀다 보니까 뭐가 나왔다? 약분, 통분도 할 수 있어야 되더라. 그래야만 분수끼리 비교가 가능하니까. 알겠죠? 뭐 이런 것들도 하나 추가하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무조건 할 수 있어야 되는 건 분수를 소수로 바꾸거나 소수를 분수로 바꿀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하다 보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